자, 여자도 한 명 지금 뒤쳐졌어요. 자요. 제가 나이 최고 많았네요. 제가 나이가 스물넷인데 약간 뭐 나이에 한계가 오나봐. 자요. 통마? 괜찮습니다. 좀 아파도 살살 뛰다 보면은 통증도 다 사라집니다. 통증까지도 이겨내야 됩니다. 자, 이 선수는 배가 아프다고 했습니다. 했는데도 제가 뭐 쉬라고 하지도 않고 쉬라고 말 안 했어요. 안 해가지고 그냥 본인하고 싸움이에요. 배가 아프다 핑계를 대고 쉬냐 걸어오냐 왜든 간에 계속 끝까지 목표 지점까지 끝까지 가냐, 지금 자신하고 지금 굉장히 싸우고 있을 거예요. 이겨야 됩니다. 쉬운 건 없습니다. 뭐든지. 여기는 낚시 준비하고 좋네. 이게 제가 이렇게 안 따라오고 얘들끼리 그냥 훈련을 하다가 놔두면은 분명히 걷다 뛰다 걷다 뛰다가 중간에 목표 지점까지 안 가고 다시 빠꾸치고 그럴 거예요. 왜냐면 저희도 옛날에 운동할 때 이제 코치 감독 없으면은 땡땡이 치고 했으니까 뭐 중국 사람들 똑같죠. 사람인데. 지금 배에 통증이 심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모른 척하고 있어요.
남자들도 지금 선두랑 두 번째, 세 번째 좀 차이가 나고, 저 남자 애가 한 명이 또 걷고 있네. 퍼졌습니다. 자, 니더 포부 포부 마상 따오 마상. 계속 뛰라고 했고 거의 다 왔다고 얘기했어요. 여기 저번에 그 절 쪽에 또 왔네, 얘들. 또 이러고 있네. 참, 식구들하고 같이 저래. 짜요 짜요. 마상 따오. 수백 미 수백 미 차부터. 얘는 운동한 지 지금 한 삼 년 됐어요. 삼 년. 운동을 시작한 지가. 지금은 십육 세고 굉장히 감각이 좋아요. 아이고, 감각도 좋고 제가 자세 자체를 굉장히 쉽게 가르쳐 놔서 자기도 굉장히 쉽게 잘 받아들이고 가망성이 있는 선수입니다. 예.